안녕하세요.
네, 컴백 축하드리고요. 이번 활동에 뭐 시간여행자, 로판 여러 가지 키워드를 갖고 나오신 것 같은데 이번 활동을 통해서 딱 한 가지 수식어를 얻고 싶다면 어떻게 <laughs> 표현되고 싶으신지.
네, 일단 질문 감사드립니다. 한 가지 수식어요. 얻고 싶다면 사실 좀 로판 이런 거 스스로가 좀 약간 못 견디어하는 <laughs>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아유, 그래요? 아유, 저는 로판밖에 안 떠오르는데.
네, 약간 그런 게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좋은 수식어임에는 네, 동의하고 있고요. 한 가지 수식어를 얻는다면은 약간 네, 좀 판타지라는 그런 게 좀 잘 어울리는 앨범인 것 같아서 네, 그 수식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로판으로 할까요?
네.
네, 좋습니다, 기자님. 로맨스, 판타지, 비주얼, 로판 비주얼로 네, 정했습니다. 우리 많이 재밌는 기사, 좋은 기사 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네, 우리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편하게 손을 들어주세요. 네, 우리 세 번째에 계신 기자님에게 마이크 가져다 주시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톱스타뉴스 김효진 기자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컴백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수록곡 그리워하면 설명 듣다가 보통 이제 팬송 하면은 지금 곁에 있는 팬들한테 쓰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그런데 과거에 있는 팬들을 언급한 이유가 특별히 있는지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질문 감사드립니다. 작곡을 하면서 과거에 있는 팬분들도 그리고 현재 남아 계시는 팬분들도 어쩌면 아니면 앞으로 저를 좋아해 주실 팬분들도 <laughs> 숨이 차서요. 네. <laughs> 지금 이 자리에 제가 있게끔 해주신 모든 영향을 끼쳐주셨고 제가 이뤄낸 모든 것들은 그분들을 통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냥 약간 그냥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언제 한 번은 다시 볼 수 있을까요? 약간 이런 내용으로 그리워하고 있지만 언젠가 만나게 된다면 해주고 싶은 말들과 그리고 우리 팬분들도, 현재 팬분들도 어떻게 보면 언젠간 과거의 팬분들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네, 다양하게 들으실 수 있을 만한 곡을 써드리고 싶다라는 느낌으로 쓴 곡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아까 그 로판 비주얼 말씀해 주셨는데 팬들 사이에서 되게 소소하게 이제 얘기가 나오던 건데 그걸 메인 컨셉으로 내게 됐잖아요. 그 아까 뭐 부담감이나 좀 어려움은 없으셨는지 궁금하고요.
네.
또 그 재계약 관련된 게 알려진 바가 없어서 혹시 회사랑 좀 어느 정도 얘기가 됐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일단 질문 너무 감사드립니다. 첫 번째 로판 비주얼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사실 제가 그 의견을 냈다기보다는 <laughs> 회사에서 조금 추진하고 밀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저가 이제 노래 컨셉을 시간 여행 느낌으로 하고 싶다고 했을 때 제 회사에서 나온 게 좀 판타지스럽다라는 의견이 있었고, 그래서 로판으로 조금 밀고 계신 것 같아요. 저의 <laughs> 의견이 완전히 반영된 건 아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그런 걸 못 참는 편이라 항마력이 그래서 조금 그렇지만 그래도 뭐 아무래도 방금 말씀했다시피 너무 좋은 수식어임에는 네, 너무 동의하고 있고 네, 그런 면에서 너무 감사하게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기자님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팬들 사이에서도 이미 네, 소문이 자자하게 났기 때문에 우석 씨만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네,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계약 관련 이야기는 아직 제가 아마 <coughs> 숨이 좀 차네요. 네,
네네네.
이제 제가 활동을 중지했던 시기가 있어가지고 그 시기 때문에 이제 전에 활동하던 업텐션 친구들이 먼저 활동을 종료하게 되었고, 저는 아직 계약 기간이 남아있고 아직까지는 뭔가 얘기가 크게 오가거나 이런 것보다는 이번 활동에 집중하자라는 얘기로 회사와 이야기를 나누고 이번 활동에 먼저 집중하려고 합니다.
네, 아직 시간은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이번 활동에 집중을 하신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또 질문이 있으신 기자님은 편하게 손을 들어주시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 계속 앨범 프로듀싱 해오고 있는 만큼 이번에 시간 여행자라는 테마를 잡게 된 이유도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재계약 얘기 나왔으니까 혹시 멤버들과는 향후에 뭐 활동이나 뭐 그런 이번 솔로나에 대해서 뭐 얘기 나눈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도 궁금합니다.
네, 일단 질문 감사드립니다. 네, 일단 첫 번째 질문부터 답을 드리자면 시간여행 컨셉은 이번에는 회사와 저와 최대한 조율을 많이 하면서 이루어진 작업인 것 같고, 아무래도 곡이 처음에 영어 가이드로 나왔을 때 조금 판타지스러운 느낌이 가미되면 좋을 것 같다.
네.
그리고 또 뭔가 1인 2역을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시간여행만큼 좋은 컨셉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회사랑 논의를 나눈 결과 이렇게 시간여행으로 네, <laughs> 협의를 봐서 네, 컨택하게 됐고요.
협의를, 네네네. 네.
또 멤버들과 이번 앨범에 대해서 이야기 나온 게 추후 활동이나 이런 내용들은 딱히 없었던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업텐션 친구들이나 엑스원 친구들이 아직까지도 저랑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네, 유지하고 있다는 게 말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친한 친구들인데, 네, 동생들도 그렇고 뭐 친구들도 그렇고 형 이번 티저 봤다, 뭐 우석아 티저 봤다, 뭐 잘 어울린다, 잘했으면 좋겠다, 뭐 다음에 밥 먹자 이런 얘기로 그냥 소소하게 이야기 나누고 항상 뭐 가끔씩 얼굴 보고 이제 술도 한 잔씩 하면서 <laughs> 네, 그렇게 다들 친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 이미 뭐 너무 친하니까.
네.
네, 우리 이미 뭐 친분은 말할 게 없는 것 같고요. 제가 살짝 궁금한 건 시간 여행자의 아내라든지 이런 영화도 굉장히 많잖아요. 혹시 참고했던 것도 있을까요?
참고했던 영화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시간에 관련된 영화들을 재밌게 본 것들은 많아요. 뭐 공간 이동은 뭐 인셉션이라든지 뭐 인타임 이런 것도 시간에 관련된 얘기고 재밌게 봤던 기억은 있지만 참고를 하진 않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네.
그 시간 여행자 컨셉인 만큼 혹시 뭐 돌아가고 싶은 시간이나 공간이 있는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연기 활동도 꾸준히 욕심을 내시는 것 같은데 앞으로도 좀 배우랑 솔로 가수 이제 둘 다 병행을 하고 싶으신지 혹시 뭐 연기를 계속 하신다면 하고 싶은 역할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혹시 일단 첫 번째 질문, 돌아가고 싶은 과거 있으신가요?
네, 일단 우선 질문 감사드립니다. 돌아가고 싶은 시간이요. 근데 이제 뭐 라이브나 이런 것들을 하면서 팬분들한테 제가 항상 하고 있는 말이 네, 아쉬움은 있을 수 있으나 후회는 안 한다고 하거든요. 지나온 시간에 대해서 후회는 없고요. 그래서 돌아가고 싶은 시간. 근데 또 돌아가고 싶은 게 후회가 남았다고 돌아가고 싶은 건 아니잖아요. 학창 시절을 좀 재밌게 보내지는 못한 것 같아서 중고등학생 때로 돌아와서 조금 학창 시절을 좀 이젠 좀 즐기는 법도 알 것 같으니까 네, 그때는 엄청 내향적이었어가지고 친구들이랑 노래방을 가도 노래를 안 부르고 그리고 또 노래방 간다고 집 가고 <laughs> 약간 집에서 컴퓨터만 하던 그런 소년이었는데 친구들과 좀 네, 돈독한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 중고등학생 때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 시간이 가장 기억에 남기도 하죠.
네, 맞습니다.
네, 우리 두 번째 질문이었죠. 우리 연기 병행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또 연기를 하면은 하고 싶은 역할 있으신지, 그리고 연기를 계속 하고 싶으신지.
네.
네.
일단 하고 싶은지에 대한 생각은 물론 너무나 재밌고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기회가 된다면은 어떤 것이든 마다하지 않고 재밌을 것 같고 제가 행복할 것 같다면 언제든지 할 의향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하고 싶은 역할은 항상 조금 착한 역만 맡았던 것 같은데 조금 나쁘고 네, 좀 화도 많고 좀 그런 <laughs> 역할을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좀 마음껏 표출하면서 생각보다 사람들이 화가 난다고 표출하면서 살지 않잖아요. 근데 연기는 또 그런 것들을 표출할 수 있으니까 한번 그런 것들을 표출하면은 삶에 대해서도 조금 더 알아갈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좀 화가 많은 그런 좀 악역 느낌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우석 씨와 반대되는 이미지, 악역 이미지, 악역 역할 원하신다고 했고요. 4월 29일 또 핀란드 파파도 네, 방영되니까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컴백 축하드리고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그 앨범 준비하는데 이번에 1년 정도 걸려서 좀 시간이 오래 걸린 이유가 궁금하고요. 그리고 앞선 활동에서는 음악방송 1위를 하기도 했는데 이번 활동 목표는 좀 어떻게 되는지 성과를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일단 질문 또 너무 감사드리고요. 시간이 오래 걸린 이유는 원래는 다른 것을 준비하고 있었던 게 있었는데 그게 조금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약간 차질이 생겨서 못하게 돼서 앨범을 빠르게 냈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의견을 드렸고 이제 회사도 그러면 좋을 것 같다 해서 사실 1년이 걸리긴 했지만 엄청 여유 있게 준비한 앨범은 아니고 네, 그래도 좀 급하다기보다는 그래도 저번 앨범들보다는 시간이 있었던 것 같은데 네, 그래도 약간은 조급하게 준비했던 앨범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중간에는 연기 활동을 하셔서 그랬던 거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네네.
네, 중간에 연결 활동도 있었고 예정된 것도 있었고 해가지고 네, 팬분들께 너무 죄송하죠. 좀 일찍 일찍 나와서 많이 노출됐으면 팬분들도 더욱더 좋아하셨을 텐데 그런 점에서 항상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활동 목표 성과는 항상 앨범마다 말씀드리는 게 그냥 팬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앨범이면 저는 너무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번에는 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그런 점들에서 굉장히 기대하고 설레고 들뜬 마음입니다.
이번 앨범 작업 뮤비 촬영 중에 혹시 특별하게 기억 남는 에피소드 있으실까요?
이제 뮤비를 보면은 시계추를 타는 장면들이 있는데 이제 와이어 같은 걸 준비해 주셨어요, 원래는. 근데 제가 사실 생각보다 겁이 많이 없어서 놀이기구 이런 것도 안 무서워하고 뭐 공포영화 이런 것도 안 무서워해서 그냥 없이 하겠다 해서 조금 더 액팅이 자연스럽고 좀 제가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와이어를 끼면 너무 불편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와이어 없이 그냥 높은 데 올라가서 이렇게 타면서 놀았던 기억이 있고요. 되게 재밌었습니다, 저는. 네.
우리 공중에서 하는, 높은 곳에서 하는 액션이 있었는데 와이어를 하지 않고 준비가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고 했다고 하니까 이 점 우리 기자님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질의응답 시간을 마무리할 텐데요. 우석 씨 마지막으로 쇼케이스 마무리하는 소감 부탁드릴게요.
네, 1년 만에 새 앨범으로 이렇게 인사드리는데 진짜 기자님들 오랜만에 뵙기도 하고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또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다양한 모습으로 찾아뵈려고 노력할 테니까요. 팬분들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여기 와준 기자분들도 네, 조금씩 응원해 주셨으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새 앨범 Blank Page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